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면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38장 438장 찬양하시겠습니다. 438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도 지난밤에도 저희들을 평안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이 아침에 새날 주셔서 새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과 기도로 주님을 예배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부른 찬양처럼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총을 날마다 되새기며 그 어디에서나 천국 같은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마음속에 임한 하나님 나라를 어떤 상황에서도 빼앗기지 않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은혜만 바라며 감사하는 하루하루를 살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도 세계 각국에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의 자녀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평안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눈물로 뿌리는 복음의 씨앗이 풍성한 결실로 맺어지게 역사하시고 세워진 영혼들이 믿음의 용사되어 그 나라를 살리는 영적인 주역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에 후미진 곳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미자립교회 목회자들 첫사랑을 잃지 않게 도와주시고 성령 충만함을 유지하며 기쁘게 사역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병상에 있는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치료 중에 있는 성도들을 온전케 하시며 회복 중에 있는 성도들을 강건하게 하옵소서. 마음의 질병을 앓고 있는 성도님들 찾아가 주셔서 평안으로 위로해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며 병건하는 우리 자녀들을 또 가족들을 건강을 지켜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평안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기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세대는 교회학교 우리 자녀들을 주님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믿음의 자녀들로 성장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11월에는 교육부 전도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하는 교역자와 교사들에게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옵소서. 예비된 영혼들, 그동안 나오지 못한 자녀들이 함께 나와 교제하며 주님을 만나고 교회에 정착하는 시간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올해 수능을 준비하는 수험생들, 또한 도전하는 청년들 주님 끝까지 함께하여 주셔서 평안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 목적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진로로 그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시대를 이겨나가는 우리 청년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전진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선교적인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성경적인 가치관과 세계관을 지켜나가며 하나님 그들에게 취업의 문과 결혼의 문을 열어주셔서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온 성도님들의 그 문제와 기도 제목을 들어주셔서 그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며 또한 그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는 힘과 능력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섭니다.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스가랴 3장입니다. 스가랴 3장. 스가랴 3장은 1315면에 있습니다. 스가랴 3장 교독하시겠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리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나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서 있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있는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 종싹을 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스가랴 3장은 스가랴에 임한 8가지 환상 가운데 네 번째 환상에 대한 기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스가랴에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의 장면을 보여주십니다.
심판하시는 보좌 앞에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서 있고 그 오른편에 사탄이 그를 정죄하며 서 있는 장면입니다. 이 환상에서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그저 한 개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대표하는 자로서 서 있습니다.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여호수아는 죄를 지은 이스라엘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을 참소하는 자로 사탄은 그의 오른편에 당당히 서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사탄은 어제나 오늘이나 멸망할 때까지 하나님의 백성을 넘어뜨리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대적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고소하는 자입니다. 이 법정 같은 심판 자리에서 여호수아는 잠잠히 서 있을 뿐입니다. 사단의 고소 앞에 아무 말 할 수 없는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우리를 미혹하여 넘어뜨리지만 우리의 죄에 근거하여 사실적이고 구체적으로 고소할 수도 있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재판장이신 하나님의 태도입니다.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사단이 하나님 앞에서 여호수아를 고발하고 벌을 내릴 것이라고 바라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예루살렘을 택하였다 라고 하시면서 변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 같다고 표현하시면서 긍휼히 여기시며 보호하고 계신 것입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물론 제가 어렸을 때 밥솥이 나오고 다 나왔지만 또한 불을 떼는 솥이 있었습니다. 군불을 떼야 방이 따뜻해졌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님이 많은 양을 두부를 명절에 하실 때 많은 양을 할 때는 불을 떼셔야 됐어요. 근데 그때 두부 여러분 해보셔서 아시죠? 푸르륵 하면 확 넘어갑니다. 그때 불을 많이 넣었다 그러면 그날 <laughs> 아버지한테 소리를 지른 날인데, 그때 재빨리 아버지가 하시는 게 그 불타고 있는 나무 토막이나 장작을 빼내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디다 놓냐면 그 차가운 잿더미에 쑤셔 넣거나 아니면 물을 뿌려서, 왜냐하면 그 불이 타니까 물을 뿌려서 그 나무, 그 장작더미, 그 수구덩이 같은 아주 볼짝없는 나무를 그냥 물을 버립니다. 그러면 그 나무는 정말 쓸데없습니다. 말려서 다시 쓰지 않으면 한 구석에 처박아 놨다가 기억날 때 꺼내서 쓰는 그런 나무 조각이 됩니다. 그 나무 조각은 만지기가 너무 힘듭니다. 여러분, 다 타고 타지도 않아서 남은 그거는 맨손으로 잡을 수도 없어요. 그죠? 그을려서 숱이 묻고 정말 볼품이 없는, 쓸모없는 그런 타다 남은 그을린 나무밖에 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호수로 대표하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은 불에 그슬린 나무처럼 그렇게 연약하고 형편없는 인생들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거기에 그래 불에 그슬린 나무로 이스라엘 백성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늘 죄의 불구덩이에 걸려 넘어지기 때문에 사단의 고소 앞에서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그런 연약한 그들을 친히 선택하셨다, 사랑하신다, 긍휼히 여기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활활 타는 죄의 불덩이에서 꺼낸 그을린 나무 잿덩이처럼 그슬려서 형편없는 인생입니다. 우리 죄를 대속해서 주셔서 의인으로 인쳐 주셨지만 여전히 죄의 불덩이 속에 빠져드는 연약한 존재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연약한 우리를 죄의 불덩이에서 또 건지시며 하나님께서 택한 자라고 변호해 주십니다. 오히려 우리를 미혹하고 넘어뜨리고 고소하는 사단을 책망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대적하는 사탄을 연속으로 두 번이나 호되게 책망하십니다. 여러분, 회복이라는 말은 언제 들어도 우리에게 행복한 소식입니다. 그리고 우리 시대의 가장 간절한 단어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변호하시며 회복시키시는 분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는 회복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정결함의 회복입니다. 3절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환상 중에 스가랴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기서 더러운 옷, 제사장마저 더러워질 만큼 백성들의 죄악이 컸던 시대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더러운 옷은 우리의 죄의 추함과 더러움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에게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모습은 바로 성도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심판 때에 경험할 일들입니다.
우리는 벌거벗은 모습으로 그분 앞에 서게 될 것인데요. 히브리서 4장 13절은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고 말씀합니다. 그 어떤 선행으로 그 어떤 종교적인 수고로도 우리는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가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쌓은 의는 죄로 그을린 더러운 옷과 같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온전케 하는 의는 오직 하나님의 회복의 선물 은혜입니다. 천사에게 여호수아의 더러운 옷을 벗기라고 하시고 난 다음에 대신에 새롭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라고 명하십니다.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이와 같이 주님은 죄 불덩이에서 우리를 건지셨습니다. 그리고 죄로 그슬린 나부처럼 비천하고 연약한 우리를 아름답고 정결한 주의 자녀로 그 자녀의 옷을 입히시고 회복시키셨습니다. 여호수아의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는 광경을 스가랴가 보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요청합니다. 다 함께 5절을 읽으실까요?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여러분, 스가랴는 왜 이 순간에 갑자기 이런 요청을 했을까요? 왜 스가랴는 이런 요청을 했을까? 저는 깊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스가랴의 간절한 기도였을 것입니다. 늘 죄로 넘어지는 우리의 인생이기에 하나님 더는 죄로 불구덩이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소서. 주의 정결한 관을 쓰고 정결하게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 저뿐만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정결하고 거룩하게 살게 도와주소서. 선지자 스가랴의 간절한 기도가 담긴 간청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제게도 이 시간 정결의 관을 씌우소서. 스가랴의 기도가 이 아침에 우리의 기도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회복은 존귀함의 회복입니다. 여호수아에게 정결한 옷을 새롭게 입히신 주님은 스가랴의 간청에 요청에 따라서 그의 머리에 정결한 관을 씌우십니다. 여기서 정결한 관은 보다 넓게 생각한다면 존귀한 관입니다. 죄악으로 잃어버린 하나님의 백성, 주의 자녀로서의 거룩한 직분과 그 직분의 존귀함을 주께서 되찾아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존귀한 관은 죄인이라고 관을 썼던, 늘 그 죄의 관을 썼던 우리에게 이제 더 이상 죄인이 아닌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의 직분을 다시 회복하시는 확증으로 씌워주는 면류관입니다. 또한 우리가 너무 자주 잃어버리게 되는 우리애가 받은 의의 인치심을 다시 한번 인쳐주시는 의의 면류관이기도 합니다. 존귀한 직분을 회복시키신 뒤에 이어서 7절에 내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라고 명하십니다. 다스리는 자리로 회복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대신해서 감당할 대리 통치자의 권위입니다. 이 권위는 여호수아에게 임할 회복이기도 하지만 우리 모두에게 임한, 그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회복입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이 연약해 보일지 몰라도 주님은 늘 항상 우리를 존귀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회복시키시고 계십니다. 존귀한 직분을 회복한 하나님의 자녀가 살아갈 도리를 다시 명하십니다. 7절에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그의 규례를 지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정결함과 존귀함을 회복하는 우리가 이 땅에서 정결하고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주님의 이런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시는 회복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의 재림입니다. 정결함과 존귀함이 회복한 회복의 열매라면 그 통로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8절 하반절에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여기서 싹은 이 땅에 오실 메시아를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사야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라고 메시아를 싹과 가지로 표현하였습니다. 예레미야는 이를 근거로 23장에 여호와의 말씀이라 보라 내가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고 예언하였습니다. 9절의 돌 또한 메시아를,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9절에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메시아이신 예수님은 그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거치는 돌이고 버림받는 돌입니다. 그러나 그를 믿고 따르는 우리에게는 영원한 피난처이시며 교회의 모퉁이 돌이 되시며 기초석이 되시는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이런 메시아의 사역을 인해 이 땅의 죄악이 제거될 것이고 하나님 나라가 도래될 것을 약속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그 메시아 예수님은 이미 오시고 이 땅에 회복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초림으로 이미 시작된 회복의 역사는 주님의 재림을 통해 완전하게 완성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은 다시 오실 회복의 주님이십니다. 다 함께 10절을 한번 읽으실까요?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여기서 그날은 언젠지 아시죠? 우리 주님 다시 오실 재림의 날입니다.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는 이스라엘에서 평화와 번영을 상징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는 그날에 온 성도를 초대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입고 정결하고 존귀한 삶을 산 믿음의 사람들에게 그날은 빛난 면류관을 받는 날일 것입니다. 또한 영원한 그날에서 평화와 번영으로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사모하면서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정결한 옷을 입고 존귀한 자녀답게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주님께 감사합시다. 주님 오시는 날까지 회복시켜 주신 정결함과 존귀함 지키며 살게 하소서. 오늘 우리가 가는 곳마다 주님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고 병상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과 또 연로한 성도님들, 또 리모델링 되고 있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수험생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스가랴의 말씀을 통해서 회복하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회복의 열쇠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주님, 이 시간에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불구덩이에 들어간 그 그을린 나무처럼 연약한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이여 변호해